에헤이. 에헤이. 유준아, 아빠 꼭 이렇게 추임새 계속 넣어야 돼? 에헤이. 집에 가자, 유준아. Come on요. 빨리 오세요. 집에 갈 거예요. 에헤이. 가자, 유준아. 집에 가자, 일로와. 저기 집에 가자. 에헤이. <laughs> 하지마. 하지마. 에이구. 거기 올라가면 넘어진다. 하지마, 하지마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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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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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이 장난꾸러기 이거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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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또, 또 한다, 또 한다. 또 한다. 야이, 너무 새끼야. 장난꾸러기. 하지 마세요. 아빠 갈 거예요, 이제. 아빠 갈 거예요. 하지 마세요. 아이고, 이거 넘어질 뻔했어. 에헤이. 에이야. 조심해, 거기 넘어진다, 유준아. <laughs> 어, 천방, 천방. 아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지지. 지지, 안 돼. 아, 아유, 아유. 다 젖었다. 가자. <laughs> 안 돼, 이제. 하지 마. 아이, 아유, 더러워. 아유, 더러워. 아유, 더러워. 응, 일로 가자. 아빠 손 잡고 가자, 이제.